중간에 품절돼가지고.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왔나요?
매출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피엔스 가산 어반워크점 점주 최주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픈 3일차인데 매장 분위기나 손님들 반응은 어떤가요?
이벤트에서 그런지 아무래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조금 바빴어요.
첫날 매출은 잘 나왔나요?
뭐 어떤 기준이냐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꽤 나온 것 같아요.
카페 창업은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원래 커피를 좋아하기도 했고 바리스타나 뭐 커피에 대한 지식이 없던 편은 아니어서 저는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하는 것보다 네, 제가 좀 알고 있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요. 커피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점주님께서 저희 커피 사피엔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 디자인도 예뻤고요. 맛도 좋고 제가 회사 다닐 때도 인기가 많던 곳이었어서 저도 한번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커피 사피엔스가 퀵이랑 일반 매장으로 되어 있는데 퀵을 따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완전 오피스 상권이니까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하고 퀵 매장이 최근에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인테리어나 이런 게 제가 보기엔 더 예쁘더라고요.
이 가산 어반워크로 지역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제가 이전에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사피엔스를 알게 돼서 저도 운영을 하게 되면은 오피스 상권에서 하고 싶더라고요. 여기가 새로 생겼는데 저에 아직 카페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쿠키 받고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되게 좋아하시고 직접 만든 거라고 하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직접 다 굽고 포장했습니다.
네, 저희 땡모반 먹으려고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이거 다 바뀐 거예요.
아, 죄송해요. 아, 진짜요? 내일 오시면 제가 준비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다 생과일이랑 이런 시럽 이런 거 아니고 생과일이어서 다들 더 찾아주시더라고요.
아, 시럽 안 들어가요?
네, 저희는 시럽 주스가 아니고 제가 매일 수박에서 팝니다.
오늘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왔나요?
지금요?
어떤 음료가 제일 많이 나갔나요?
수박 주스 많이 나가고요. 아이스티도 많이 나가고, 뭐 아메리카노 너무 기본적으로 많이 나가고요.
아까 보니까 수박 주스랑 다 품절됐던데
네, 그리고 날씨가 또 비 왔다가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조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커피 창업하시기 전에 따로 교육도 받았나요?
네, 본사교육 받아야 진행할 수 있어서 교육 받았습니다. 진입장벽은 확실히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커피 사피엔스를 운영하시면서 생각하신 목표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네. 목표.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오픈 이벤트 하고 나니까 목표를 다시 설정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부자 되는 거.
Let's make my own coffee. One step 원두를 고르고 커피 커피 사피엔스. Two step 우유도 고르고 커피 커피 사피엔스. Let's go. Three step 시럽은 뭘로 할까? 커피 커피 사피엔스. Oh my god, 진짜 내가 원한 커피야.